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푸른 하늘과 구름 아래 한 남성이 고요하게 눈을 감고 하늘을 바라보는 모습은 평안과 자유를 느끼게 합니다. 산티아고 데 로스 카바예로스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찾고 싶다면 이곳이 완벽한 장소입니다. 음악을 들으며 도시를 걷는 모습은 일상의 생동감을 불어넣어줍니다. 산티아고의 거리에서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감과 흥미로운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여행 리듬을 찾아보세요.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진 거리를 걷는 모습은 이 지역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거리의 사람들과 생동감 넘치는 상점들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산티아고 데 로스 카바예로스에서 진정한 도미니카의 삶을 경험해보세요. 레지던스 인 바이 메리어트 산티아고 데 로스 카바예로스는 편안한 객실과 아름다운 발코니가 있어 매력적인 숙소입니다. 공항과 가까워 이동이 편리합니다. 레지던스 인 바이 메리어트 SANTIAGO DE LOS CABALLEROS 의 모든 객실은 편안함을 염두에 두고 고안되었습니다. 특히 일부 객실은 발코니나 테라스가 포함되어 있어 아름다운 산티아고 데 로스 카바예로스의 전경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숙소는 시바오 국제공항에서 단 7.3km 거리에 위치해 있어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안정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레지던스 인은 여행 중에도 집과 같은 아늑함을 느낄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레지던스 인은 투숙객이 필요로 하는 대부분의 편의를 제공합니다. 헬스장, 수영장과 같은 다양한 시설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여행 중에도 건강과 여유를 챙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메뉴가 구비된 식사 공간은 지역 특산물과 함께 맛있고 영양가 높은 식사를 제공합니다. 조식부터 저녁까지 원하는 시간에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호델파 그랜 알미란트 호텔은 편안하고 매력적인 숙박을 제공합니다. 탁월한 시설과 친절한 직원들이 함께하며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도 적합한 곳입니다. 놀라운 경험으로 특별한 여행을 만들어 보세요. 호델파 그랜 알미란트 호텔에서는 155개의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의 취향에 맞춘 고급스러운 휴식 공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쾌적한 에어컨, 평면 TV, 미니바와 함께 제공되는 아름다운 경치의 발코니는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산티아고 데 로스 카바예로스의 중심부에 위치한 이 호텔은 뛰어난 접근성과 함께 잊지 못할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특별 혜택도 갖추고 있어 어린이와 함께하는 여행 시 더욱 유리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호델파 그랜 알미란트 호텔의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은 여행 중 다양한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24시간 룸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최신 운동기구를 갖춘 헬스장 등 손님의 소중한 휴식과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무료 조식 뷔페와 다양한 다이닝 옵션을 제공하여 손님들이 원하는 대로 언제든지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과 커피숍에서는 미식가들을 위한 특별한 요리와 다채로운 음료를 만나볼 수 있어 여러분의 입맛을 사로잡는 완벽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산티아고 데 로스 카바예로스에 위치한 호델파 가든코트 호텔은 가족 여행객에게 최적의 편안한 숙소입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다양한 오락 공간을 제공하여 소중한 추억을 만드세요. 호델파 가든코트 호텔은 현대적이고 편안한 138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과 고급 침구로 꾸며져 있으며 스트레스 없는 숙면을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어린이 무료 숙박 혜택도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이 호텔은 산티아고 데 로스 카바예로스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지역의 다양한 명소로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귓가에 맴도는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는 바쁜 여행 중에 완벽한 휴식처가 되어줄 것입니다. 호델파 가든코트 호텔은 바와 스파, 헬스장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모든 고객의 필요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 시설에서 친구들과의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거나 전문 therapist의 마사지 서비스로 피로를 풀어보세요. 이곳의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경험할 수 있으며 풍성한 아침 조식 뷔페 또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객실 서비스도 제공되어 편안한 공간에서의 식사도 가능합니다. 호델파 가든코트 호텔은 공항 셔틀 서비스와 무료 주차 공간을 제공하여 고객의 편리한 이동을 지원합니다. 주변의 멋진 쇼핑과 맛집 탐방을 통해 다채로운 경험을 만들 수 있는 완벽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